새롭게 기획한 강약 약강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문제들을 같이 풀다 보면 기력도 같이 쑥쑥 쑥쑥 올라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 강약 약강 벌써 이제 스물한 번째 시간이네요. 굉장히 긴 시간 동안 하고 있는데요. 자, 흑이 눈목자로 공격을 온 장면입니다. 백이 지금 위쪽 세 개도 위험하고 아래쪽 두 개도 위험해요. 근데 A로 뛰어야 할까요? 아니면 B로 할까요? 자, 지금 이 상황은요, 일단 세 개가 위험해 보이고 두 개도 위험해 보입니다만 주변 배석을 잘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 백돌이, 동그라미 치고 있는 백돌이 살아있죠. 반면에 X가 불안하고 이 옆에 X도 불안한 상황입니다. 옆에 두 개, 세 개와는 별개로 일단 아래쪽이 훨씬 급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정답은 B가 되겠습니다. B가 정답이고요. 흑이 쉬어간다면 이게 이제 타개가 조금 난감하긴 하지만 붙이고 보고치고 끊고 단수치고 이어간다면 그럭저럭 타개는 되는 모습입니다. 흑이 이곳을 찌르고 끊어야 되는데 잡으려면 우선 이곳에 빼돌이를 당하는 게 너무 아프고요. 그 다음에 이곳에 날일자를 간다면 물론 이제 두 점이 막 건너붙이는 수를 두면 잘 잡히지는 않는데요. 뭐 백이 찌르고 잡고 이곳은 미리 붙여놓았다고 치고요. 치고 넘어갈 때 이곳을 이어서 이제 진행을 한다면 백이 뭐 타개가 그럭저럭 되는 모습입니다. 잘 잡힐 돌은 아니에요. 잘 잡힐 돌은 아니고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타개만 된다면 흑이 이렇게 끊어가는 거는 회돌이를 당해서 득이 없는 상황이고 결국은 뭐 이렇게 막고 있는 정도의 진행이 될 텐데 지금 뭐 백이 뭐 일단 공배를 두어서 연결을 하긴 했습니다만 연결하는 틈에 X도 생겼고 여기 끼우는 것도 좀 나습니다. 백이 조금 괴롭긴 하지만 한 칸 뛰는 게 훨씬 더 급한 자리입니다. 이걸 만약에 위쪽 세 개를 도망가게 된다면요. 이 두 개보다는 이 세 개가 훨씬 위험해 보이기 때문에 이쪽을 도망가시기 마련인데요. 흑은 아래로 공격을 해옵니다. 그럼 뛸 때 이쪽으로 갈라가게 된다면 지금 여기 두 개가 이 돌로 인해서 공격을 당하는 게 일단 아프고요. 그리고 이 옆에 흑돌 두 개를 전혀 공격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괴로운 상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모양 보시죠.
두 번째 모양입니다. 흑이 지금 이제 하변에 뻗어간 장면이고요. 백은 이 지금 이제 상변 흑진을 삭감을 해야 되는데 B로 와야 할까요? 아니면 A로 깊숙이 들어가야 할까요? 자, 이런 곳을 삭감을 갈 때 일단 보셔야 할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백돌이 튼튼한가, 두 번째는 세력이 쓸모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 백돌도 튼튼하고요. 칸이 다 메워져 있기 때문에 들어갔을 때 공격해서 생기는 세력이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여기 집을 만들 수는 있지만 좀 작다고 봐야겠죠. 백이 깨는 집보다 훨씬 값어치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위험하긴 하지만 정답은 A가 되겠습니다. 깊숙이 들어가 주셔야 돼요. 죽진 않습니다. 죽진 않으니까 겁내지 마시고, 씌워간다면 뛰고, 못 뛸 때 이런 식으로 눌러갑니다. 이제 들여다보지 못하게 하면서 약간 안형을 만드는 수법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두다 보면은 순식간에 지금 안형이 만들어지죠. 이거를 뛰기 전에 여길 먼저 둬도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뛰어도 역시 지금 이것과 젖히는 것을 맛보기로 하고 있기 때문에 백이 잡힐 형태는 아닙니다. 근데 이거를 만약에 눈목자로 가게 된다면 여기 씌울 때 이제는 더 이상 못 들어가기 때문에 막 밀거나 아니면 날일자를 해서 지어줘야 하는데요. 흑집이 상당히 크고요. 백이 얕게 삭감 갔을 때의 의미는 이 돌들을 이용해서 뭔가 할 수 있다는 건데 지금은 이 네 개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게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백은 깊숙이 들어가야 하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모양 보시겠습니다. 마지막 모양 되겠습니다. 백이 우변에 들어온 장면인데요. 흑은 A로 붙여가야 할지 아니면 B로 넘겨줘야 할지 기로에 서 있습니다. 물론 이제 B로 넘겨준다면 하나 찝어둬야 되는데 이걸 이제 찝지 않고 일단 방향만 한번 보시죠. 자, A로 붙였을 때 잡을 수 있냐에 집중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지금은 위에 흑돌이 두텁냐 안 두텁냐를 보시는 겁니다. 이 돌이 굉장히 두텁다면 흑집이 깨지더라도 백은 안에서 구구도생할 수밖에 없고요. 반면에 이 흑돌이 엷다면 백집이 깨졌을 때 흑이 거꾸로 약점을 추궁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동그라미가 상당히 두텁기 때문에 정답은 A가 되겠습니다. 백이 뛴다면 붙여서 막습니다. 그리고 눈목자로 나오는 정도인데요. 흑은 뭐 그냥 쉽게도 보겠습니다. 찌르고, 띄우고, 끊고, 치고, 단수, 호구입니다. 이 형태를 이제 정리하는 맥이고요. 백이 밀 때 호구 정도 쳐서 이렇게 살려줘 보겠습니다.
이 형태 자체가 흑이 심각하게 당한 걸로 생각하시기가 쉬운데요. 우선 우변은 뭐 나중에 흑이 봉쇄가 된다면 간신히 두 집 내고 사는 형태고, 그리고 흑이 호구 쳐서 아래로 뛰어가는 것도 있고요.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한다면 흑이 전혀 당한 것이 없는 모습이고요. 흑은 좀 더 세게 둔다면 이곳을 치받고 뭔가 이제 여기를 이때 뻗어서 백의 형태를 결정지어주지 않거나 하게 된다면 백이 좀 더 괴로운 진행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공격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데 아무튼 살려주더라도 흑이 손해가 없는 모습이 되겠고요. 자, 이거를 넘겨주는 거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찝고 붙이면 백이 당장은 안 넘어갈 텐데 당장 넘어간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백이 그냥 늘어나는 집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아까 뛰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X가 원래 집이 아니었어요. 이미 열 몇 집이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흑이 아까 백을 괴롭히는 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지금 이 형태에서 흑이 막아서 집을 만든다 하더라도 이 집이 그리 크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잡지 못하더라도 옆으로 차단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뛰고 눈목자로 나왔을 때 적당히 공격을 해서 약간만 이득을 봐도 괜찮다는 마음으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